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월 2일 여자배구 아시안게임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네팔 대 대한민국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네팔은 베트남에게 0대3으로 패배한 뒤 하루 휴식을 취하고 이번 경기를 치른다. 네팔이 첫 경기 첫 세트부터 흔들렸고 4대25로 1세트를 내주기도 했다. 공격 득점에서 22득점의 차이를 보이면서 공격에서 크게 밀렸고 범실도 23의 차이를 기록했다. 베트남이 적은 범실로 팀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동안 네팔은 20개의 범실로 자신들이 자멸했다고 볼 수 있다. 베트남전에서 최다 득점인 8득점을 올린 프라티바를 제외하면 공격에서 자신의 역할을 해주는 선수도 많지 않다. 그나마 한국이 완벽하지 않은 팀이기에 지난 경기보다는 나은 경기가 될 것이다. 한국은 베트남에게 2대3으로 패배했다. 2세트를 먼저 따내며 기분 좋게 3세트를 맞이했지만 그대로 3개의 세트를 내리 헌납했다. 얼마 전 아시아 선수권에서도 승승패패패로 패배했는데 그 경기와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베트남의 리시브가 안정적이지 않았음에도 한국은 이번 경기에서 서브로 1득점도 올리지 못했다. 또한 경기가 진행될수록 선수들의 컨디션이 떨어졌고 특히 후반부에는 블로킹을 기록하지 못했다. 네팔과는 전력의 차이가 확실하지만 한국 자체의 경기력 부재로 불안함에 증폭되고 있다. 한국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다. 네팔은 일정 전력 이하의 평가를 받고 있는 팀이며 베트남에게 4-25로 패배한 적도 있다. 한국이 아무리 불안한 전력을 갖고 있다고 해도 이 경기는 셧아웃으로 잡아낼 것으로 보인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대한민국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몽골 대 태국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몽골은 B조 3위에 내려앉아 있다. 첫 경기에서 대만을 상대로 0대3으로 완패했다. 이후 하루 휴식을 취한 상태이기는 하나 체력적으로 큰 영향력은 없다. 1세트는 몽골이 19득점까지 기록했으나 이후에는 12득점, 8득점에 그쳤다. 갈수록 득점이 떨어진 것은 대만이 첫 세트 흔들린 후 경기력을 되찾았기 때문이다. 공격 득점에서 큰 차이를 보였고 리시브가 매우 흔들리며 상대에게 서브 득점 7개를 내주었다. 공격력을 끌어올리는 것보다는 리시브를 안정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태국은 대만과의 경기에서 승리하며 대회를 시작했다. 하지만 태국은 경기력이 흔들리며 한 개의 세트를 내주기도 했다. 하지만 이후 경기력을 빠르게 끌어올렸고 34세트를 가져왔다. 태국은 일부 위치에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가볍게 경기를 시작했지만 2세트를 내준 뒤에는 교체 없이 선발 라인으로만 경기를 치렀다.
아직 측면 공격이 완벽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나 경기가 거듭될수록 경기력이 살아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도 일부 로테이션으로 공격을 점검할 가능성이 크다. 몽골은 대만에게도 득점을 제대로 올리지 못하며 셧아웃을 당했고 태국은 대만보다 전력이 더 좋은 팀이다. 태국이 대만에게 세트를 내주었지만 몽골은 기대 이하의 팀이다. 로테이션이 있다 해도 무난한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일본 대 카자흐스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은 아프가니스탄을 상대로 3대0으로 승리했다. 사실 아프가니스탄이 기준 외의 팀이기 때문에 전력 비교를 하기는 어렵다. 일본은 2세트에서 25대0으로 승리하는 등 3개의 세트에서 7점을 내주고 승리했다. 홍콩전을 봐야 한다. 홍콩전에서 일본은 빠른 공격과 서브를 앞세워 상대를 공략했다. 측면 자원들의 경기력이 좋지 않아 미나미가 유일하게 13득점으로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렸다. 높이가 무기가 아니고 빠른 공격과 끈질긴 수비로 승부를 보기 때문에 측면 자원의 부진은 팀의 경기력 레벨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카자흐스탄은 홍콩에게 3대0으로 승리하며 일본과 마찬가지로 2승 고지를 점했다. 일본에게 득실에서 밀리며 2위를 기록 중이고 이미 다음 라운드 진출은 확정이다. 다만 이번 경기를 굳이 포기하거나 할 필요는 없다. 홍콩을 상대로 상당히 좋은 경기를 치렀다. 측면의 삼각편대가 모두 활약하지는 않았지만 중앙 자원인 아니코노바의 13득점을 포함해 블로킹 14대1의 차이를 기록했다. 범실이 다소 많았다는 점이 개선해야 할 점이기는 하나 일본의 높이를 압박할 수 있는 블로킹 능력을 보여주었다고 볼 수 있다. 접전이 예상되는 경기다. 일본이 이번 대회에서 2군을 데리고 나왔지만 홍콩과 아프가니스탄을 상대했기에 객관적인 전력 파악이 필요하다. 카자흐스탄은 홍콩을 상대로 일본보다 더 좋은 경기 결과를 보여줬기에 충분히 대등한 싸움이 가능해 보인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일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북한 대 중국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북한은 인도를 상대로 13년 만에 아시안게임 복귀전을 치러 3대1로 승리했다. 확실히 오랜만에 국제대회 여파가 있었고 1세트는 인도에게 내주었고 2세트도 다소 고전했다. 다만 34세트에서는 확실한 차이를 보이며 승리했다. 전력은 확실히 아시아 중하위권 팀들보다는 나은 것으로 보인다. 다만 김현주가 혼자서 30득점으로 많은 득점을 기록했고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린 선수들이 적었다는 것이 단점. 그리고 역시나 신장이 작아 블로킹에서 인도에게도 밀리는 모습을 보였다. 중국의 높이에는 더욱 고전할 것으로 예상된다.
중국은 인도에게 3대0으로 가볍게 승리했다. 중국은 인도를 상대로 압도적인 차이를 보였고 3세트를 모두 25대9로 가져왔다. 중국은 3세트의 로테이션을 가동했음에도 16점의 격차를 보여주었다. 다양한 선수들이 득점을 올렸고 그로 인해 두 자릿수 득점은 왕윤루가 올린 10득점이 전부였다. 3세트 경기를 치르면서도 많은 선수들이 득점을 올렸고 12명의 선수들 중 리베로 1명과 세터 1명을 제외한 10명의 선수가 득점을 올렸기에 공격력은 확실히 보유한 상태다. 북한을 상대로도 높이의 차이와 공격력의 차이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북한은 인도를 잡아내긴 했지만 아직 그 정도의 레벨인 것으로 보인다. 중국을 상대로 접전을 펼치거나 1세트를 가져올 수 있는 전력은 아니다. 중국의 측면이 무너지거나 방심만 하지 않는다면 무난한 경기가 될 것이다. 특히 북한은 중국의 높이를 극복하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아프가니스탄 대 홍콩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일본에게도 0대3으로 패배하며 2연패를 기록 중이다. 카자흐스탄에게는 12득점을 올렸으나 일본에게는 7득점을 기록한 것이 전부였다. 아프가니스탄은 2세트에 0대25로 1득점도 기록하지 못하는 아쉬움을 남겼다. 일반인에 가까운 팀이며 아프가니스탄을 떠나 망명한 선수들이 모여 경기를 치르고 있다. 훈련량이나 기본기에서 다른 팀에 비해 현저히 떨어지며 지난 경기는 공격 득점으로 단 1득점을 올리는 데 그쳤다. 홍콩이 일본이나 카자흐스탄에 비해 압도적으로 약하기에 이번 경기에서는 어느 정도 득점을 올리는 데 집중해야 할 것이다. 홍콩은 카자흐스탄에게 패배하며 아프가니스탄과 마찬가지로 2연패 중이다. 이미 대회 탈락은 확정적이며 하위 그룹으로 내려갈 예정이다. 카자흐스탄을 상대로는 15득점을 기록한 것이 세트 최다 득점이었다. 심익남의 9득점이 최다 득점이었고 토익만이 7득점으로 뒤를 바쳤다. 아프가니스탄을 상대로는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고 있으나 홍콩 자체가 경기력이 좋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상대에게 어느 정도 실점할 가능성이 있다. 범실을 줄이고 실점을 줄여야 할 것이다. 홍콩의 셧아웃이 예상되는 경기다. 아프가니스탄의 선수들은 경기력이 예상외로 떨어지며 제대로 된 경기를 치르는 것도 힘들어 보인다. 홍콩이 얼마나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언오버가 갈리게 될 것으로 보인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홍콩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